네, 수직적 계급 사회인 군대에서는 대장 위에 병장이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. 사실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지만 서로 보기 힘든 관계가 병사와 장군이기도 한데요. 계급이 가장 낮은 병사들이 가장 높은 장군에게 할 말을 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
옷깃에 별을 단 장군들과 병사들이 객석에 뒤섞여 앉았습니다. 단상의 주인공은 육군병사 작대기 두 개짜리 일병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
어, 그, 혹시 여기 장성분들 중에서 가장 계급이 높으신 분이 누구? 어, 아, 저분, 어, 혹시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? 한번 일어나 주시, 어, 아, 안, 안 일어나셔도 됩니다. 음. 앞에 계신 장성분들과 저 일병 전경민은 다르지 않습니다.
거침없이 소신을 밝히지만 수많은 별들이 지켜보는 앞이라 내심 긴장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
저희 생활관에 있는 수통이 육이오 때 쓰던 수통입니다. 육이오 때 쓰던 수통. 엄청 오래되지 않았습니까? 아니 뭐 싸지방에 있는 컴퓨터도 뭐 육이오 때 쓰던 컴퓨터입니까? 엄청 느립니다. 뭐 메일도 잘 안 보내줘. 어 게임도 잘 안 돼. 플래시 게임 그 벽돌 깨기 하려는데 그것도 안 돼. 미니 서든도 안 돼. 어? 그 폰허브 그것도 막혀가지고. 아, 아, 맞췄습니까?
이 병사는 군대 식단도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트렌디하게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어 그리고 그 식단 메뉴 중에 고순조, 고순튀, 어? 명순조, 저 이런 거 나오는 날 솔직히 저희 다 결식합니다. 맛이 없으니까. 차라리 그런 메뉴를 과감하게 없애고 요즘 뭐 트렌드 맞춰가지고 어? 그 마라샹궈, 바질 파스타, 뭐 까르보나라. 아니, 까르보나라 좋아하지 않습니까, 최재형님? 아, 과감하게 그런 걸 트렌드하게 바꿔야 됩니다.
해당 병사의 솔직한 목소리에 장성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갑니다.
진짜 제가 이런 말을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. 용사들의 말을 귀를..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병장 최제우라고.
아이고, 주십시오. 저 얘기 안 끝났습니다. 아니, 그 솔직히 제 얘기가 틀린 말입니까?
선임의 만류에도 전경민 일병은 계속해서 발언을 이어나갑니다.
아, 진짜 뭐 계급 다 떠나서 어, 뭐 최재우 병장님도 저랑 같은 생각 아닙니까? 솔직히 마라샹궈 나오면 좋지 않습니까? 컴퓨터도 바꾸고. 아, 제 말은 가고 싶은 군대를 만들자 이겁니다. 가고 싶은 군대. 가고 싶은 군대. 어, 그 좋지 않습니까? 가고 싶은 군대? 어, 이상으로 이중대 일소대 일병 전경민이었습니다. 감사, 감사합니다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.
해당 용사는 발표가 끝난 후 징계위원회에서 휴가 십 일 제한을 받았다고 국방부에서 발표했습니다. 비엔에스 뉴스 이휘구입니다.